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중간에 문제로 인해서 잠깐 방송이 끊겼는데요. 자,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제시는 제 친구, 방송 친구고요. 제시는 제 방송 친구고요. 이거 방송 친구이자 학교 친구 얘기로 합니다. 제 어른이 돼서 BJ가 되기로 했는데 저희는 잠깐, 저희는 그냥 임시적 BJ입니다. 뭐 한마디로 그냥 친구적인. 장난 아닙니다, 이건. 근데 방송 때문인지 렉이 약간이네요. 렉이 약간 걸려서인지 기록을 그렇게 못 쓸 것 같네요. 제 친구가 지금 114명이 넘어요. 이 정도면은 뭐 그럭저럭 하시다고 여러분은 보시겠죠? 하지만 그거랑 차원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뭐 500명, 200명 뭐 그 정도 되는데 100명이, 저는 이 100명 정도밖에 안 되다니. 이건 약과 중에서도 약과죠. 저는 렉 걸리는 게 제일 싫어요. 왜냐면 렉이 제일 짜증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목에 제가 떨림이 왜 있냐면은 제가 자꾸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요. 야. 아, 사실은 솔직히 제가 몇 달 전에 한 거의 2년 전? 그 정도쯤에 핸드폰이 초기화 됐었어요. 쿠키런을 거의 모든 쿠키를 다 샀는데, 그래가지고 카카오톡 계정을 똑같이 하면은 그게 복구된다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제가 6시 정도까지밖에 못하는데요. 자, 제가 갑자기 방송을 끊으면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 문제 때문에, 가정이라기보다는 뭐 생활 문제, 뭐 일단 그것 때문에 잠깐 방송을 끊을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그 등급 같은 게 있잖아요. 별로 살 수도 있고 그게 편리해졌어요. 저는 크리스탈로 뭐 사지, 그리고 마법가루도 살 수 있고, 마법가루가 여태까지 좀 힘들었잖아요. 뭐 쓰레기 같은 재료들 모아서 몇천 개 모았는데, 이제 그걸로 메달만 있으면, 기록 세워서 메달만 얻으면 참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메달도 이제 다이아로도 살 수 있고.
다이아몬드 크리스탈 많은 사람들은 언제든지 그걸 살 수 있겠어요. 그게 뜨면. 근데 문제는 일주일에 한 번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뭐 크리스탈로 하는 것 뜨면은 뭐 그때 또 받을 수 있겠지만요. 제가 원래 친구랑 마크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친구랑 통화가 갑자기 안 돼서 지금 저 혼자 지금 쿠키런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전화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은 그냥 뭐 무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전화 받는 사람 빼고요. 와, 재밌다. 제가 며칠 전에 엄마 핸드폰으로도 쿠키런 해봤는데 역시 벚꽃 맛이 최고더라고요. 근데 제가 잘못 느끼는 거겠죠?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받는 점수가 왠지 적어지는 것 같아요. 아, 방송도 정말 오랜만이네. 말로 하는 방송을 제가 잘 못하는 것 같은 것은 개인 사정입니다. 뭐 이사를 하면은 말로 하는 날이 많아지겠죠. 좀 있으면. 아니면 제가 어른이 된다던가. 15살부터는 제대로 방송해요. 아니다, 14살부터도 할 수 있으려나. 13살부터 방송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아, 여기서 렉이 좀 걸리네. 제가 20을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어달리기를 안 해서. 하지만 부활하기. 저거 완전 쉽죠. 아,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 펫이 있으니까. 그리고 보물도. 엄마는? 아, 근데 벚꽃맛 요즘에 인기가 많은데 제가 벚꽃맛 좋은 것도 모르고 이걸 사버렸네요. 아, 크리스탈 아깝다. 벚꽃맛도 넣었었는데. 그리고 우이정맛이랑 그런 거 뭐잖아요.
한정이어서 크리스탈 미리 모아서 기다리지 않으면 모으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한 12월 30일쯤? 그때쯤에 거의 크리스탈 모으기 시작하면은 왠지 같아요. 아, 친구 추가 못했나요? 와우. 5명. 오, 유물 조각 모았다. 오, 유물을 뽑을 수 있겠네요. 과연 뭘 뽑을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여태까지 이것밖에 못 뽑았거든요. 핸드폰 초기화돼서. 과연 두둥. 나름 괜찮네요. 아, 여러분, 제가 쿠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열렸는데 이걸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펫이나 쿠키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쿠키를 또 다른 걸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겠죠? 아, 제 실력이 별로 안 되네요. 아, 슬프다. 자, 에피소드 2로 가볼까요? 자, 여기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50을 거의 넘지 못했는데 요 두 사람은 은근히 잘하더라고요. 와, 이 사람 벌써 이게 8렙이네요. 자, 저도 이제 한번 해볼까요? 리스타트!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아까 했던 거는 없어질 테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 했던 거는 방송 시작하는 것과 그런 것입니다. 아, 이거 정말 오랜만에 하네. 이거 제가 에피소드 2를 엄청나게 안 했거든요. 오랫동안. 거의 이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6시나 6시 30분쯤까지 밖에 못하니까 양해입니다. 아, 그리고 열혈도전 저번 꽤 쉽더라고요. 약간 초보자만 아니면은 한 10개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오래 달리기 이거 약간 쉬운데요. 1분만 하면 되잖아요. 엄마야, 부딪혔네 방심하다가. 야, 받아라. 아, 그리고 제가 이따가 학원을 가야 돼서 못할 것 같네요. 이따가 7시나 뭐 그때는. 아, 오늘 제가 좋아하는 국수집에 가는 날인데요. 이거는 더 이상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사생활 체험이니까. 저는 사생활을 15살부터 하게 해요. 사생활 공개를. 아, 그때까지 방송을 할 수 있으려나. <laughs> 코인으로, 금코인으로 5왕이라고 써있거든요. 이런 거 자주 보는데요, 저는. 아, 그리고 요즘에 사람들이 버거판을 너무 찾더라고요. 스타를 얻고 싶으면 차라리 하루하루 모아서 꾸준히 하든가 아니면 레벨업 시키든가 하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전 그게 좋을 것 같다고. 왜 그렇게 버거판을 찾는지 모르겠어요. 버거판 금방 클리어, 모든 걸 클리어해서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모으고 해야지 재미가 있지. 그렇지 않나요? 사람들이 이상한 것 같아요. 저의 방송을 보시는 분들 빼고요. 제 친구도요. 흐흐. 와, 제 팬 능력 정말 엄청나네요. 부활을 두 번씩 하고 구출 두 번씩이나 할 수 있고, 게다가 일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벌써 정글 아, 이게 솔직히 10이 넘는 게 엄청 어렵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여태까지 이거 20을 넘어본 적이 없고 정말 고수가 되기가 힘들다, 이 스테이지에서는. 하지만 5억 점은 안 되죠. 그래도 6만 점까진 갔네요. 아닌가? 오, 9까지 갔네요. 뾰로롱. 저는 뭘까요? 저는 중수네요. 뭐 아쉽게도 중수네요. 이제 3으로 가볼까요? 그 전에 잠시만요. 뭔가를 확인을 안 한 것 같은데. 오! 2단 점프 55회네요. 2단 점프 5회는 여기서 할까요? 네, 그럼 유령의 정 코인섬으로 일단 가죠. 여기서 한 판만 할게요. 보물 좀 마치고.
제가 얼마 전에 업그레이드를 풀로 강화시킨 것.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획득한 저거. 한번 가볼까요? 아, 여러분! 제가 방송을 여기서 1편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급종료해서 죄송합니다.